바로! 자, 조교는 봉교관의 말을 세 번 큰 소리로 복창합니다. 알겠습니까?
알겠습니다!
알겠습니까?
알겠습니다!
한 번 해병은 영원한 해병이다! 복창 실시!
한 번 해병은 영원한 해병이다! 한 번 해병은 영원한 해병이다! 한 번 해병은 영원한 해병이다!
복창 실시! 이거 뭐 하는 거예요? 실시! 아니, 이렇게 같이 살겠어요? 다시! 동작 그만. 아니, 목소리가 그거밖에 안 돼요? 어? 그 목소리로 이 세상 살아가겠습니까? 다시 큰 목소리로 실시!
한 번 부부는 영원한 부부다! 한 번 부부는 영원한 부부다! 한 번 부부는 영원한 부부다!
뒤로 돌아!